제가 언젠가 나이 50을 바라보는 어느 아주머니께서 자신이 겪었던 생애, 인생에 대해서 써놓은 한 토막의 글을 읽었습니다. 이 아주머니의 가정은 아주 다복했습니다. 남편은 건축 일을 하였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었고 아들 둘에 딸 하나를 둔 남부를 것 없이 그런 행복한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교통사고로 인해서 남편은 척추를 크게 다쳐서 평생도록 누워 지내야만 하는 그런 불운을 맞아야만 했습니다. 남편에게도 아내에게도 캄캄한 절망뿐이었습니다. 너무도 절망스러워 아내는 누워있는 남편을 붙들고 하염없이 울고 또 울고 또 울고 그렇게 오랫동안 울었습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울며 지내던 어느 날 어디선가 가느다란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그 가느다란 울음소리를 따라 가만히 따라가 보니 막내방에 막내가 이불을 뒤집어 쓴 채 흐느껴 울고 있었습니다. 그때야 이 아주머니는 정신이 바짝 들었습니다. 아, 나만 힘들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사람들이 다 힘들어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그때서 깨닫고 정신이 번쩍 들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했는데 나만 의지하고 있는 식구들을 위해서라도 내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든 것입니다. 내가 이럴 때가 아니다. 가족들을 위해서 무슨 일이라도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바꿔먹고 그때부터 식당 일이며 파출부이며 그가 닥치는 대로 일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큰애는 군에 가고 둘째는 대학교 2학년이 되고 딸아이는 고3이 되고 장학금도 타고 아르바이트로 용돈을 해결하는 아름답고 씩씩한 자녀로 키웠다라고 하는 짤막한 글을 제가 그런 사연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슬픔을 당한 이웃을 위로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나 자신이 슬픔에 빠졌을 때, 내가 정말 고통에 빠졌을 때 나를 위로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도 그렇습니다. 나를 위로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전도서 3장 1절 8절에 보게 되면 우리가 다 아는 말씀, 인생 만사에 기한과 때가 있음을 잘 설명해 줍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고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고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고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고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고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두을 때가 있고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 할 때도 있고 찾을 때가 있고 잊을 때가 있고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라고 하는 이와 같은 모든 인생 만사의 기한과 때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태어날 때가 있었으니 언젠가는 죽을 때가 있고 모를 심을 때가 있었으니 추수할 때도 있을 것이며 집에 멋있게 지었어도 세월이 가면 허례할 때가 있고 고통스러울 때가 일을 만나서 울 때가 있겠거니와 또한 즐거운 일을 만나 웃을 때가 있을 것이며 지금은 슬퍼하고 있으나 곧 춤추며 기뻐할 때가 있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우리 인생을 잠시 돌아보십시다. 그동안 얼마나 많이 웃었으며 살아왔고 또한 울기는 얼마나 많이 울었습니까? 지금까지 슬퍼했던 때가 얼마였으며 또한 기뻐하며 즐거워할 때가 얼마였습니까? 오늘 전도서 말씀은 범사에 기한이 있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만을 우리에게 설명하는 게 아니에요. 인생에는 때가 있으니 그 때를 놓치지 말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기한과 때가 있다라고 하는 말은 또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그 때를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어른들이 아이들에게 많이 하는 말씀 가운데 공부하라 공부하라는 말을 자주 이야기를 합니다. 살다 보니 배움의 필요성을 절실하게 우리가 느낌으로 말미암아 그와 같은 공부할 시기와 때를 놓쳐버리고 나니 그 다음에는 하고 싶어도 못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학창시절에 열심히 배워야 한다고 당부하는 것입니다. 인생에는 중요한 때가 때의 문제입니다. 때를 놓친 사람은 성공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 때를 잘 이용한 사람들이 바로 성공한 사람들입니다. 심지어는 우리가 말 한마디 한다 할지라도 말 한마디를 해도 때와 장소를 잘 가려서 해야 됩니다. 지혜 있는 사람과 미련한 사람의 차이가 어디에 있습니까?
아무리 보석같이 빛나는 말일지라도 우리가 때를 가려서 말해야 보석이 되는 겁니다. 아무리 훌륭하고 근사한 말일지라도 때와 장소를 가리지 못하고 말하는 것은 자기 자신의 수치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사람은 울어야 할 때 울어야 하고 웃어야 할 때 웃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잔치집게 가서 엉엉 울어야 되겠습니까? 절대 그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 여러분, 용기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용기를 내어야 할 때 용기를 내는 것은 참으로 멋있는 그러한 행동입니다. 그러나 아무 때나 용기를 내는 것은 그것은 또 만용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진짜로 용기를 내야 할 때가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정말로 용기를 내야 할 때, 절망이 찾아올 때 용기를 낼 수 있어야 됩니다. 큰 슬픔이 찾아왔을 때 바로 우리가 용기를 낼 수 있어야 된답니다. 그때가 바로 우리가 용기를 필요로 하는 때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1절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향년 127세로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2절 말씀에 보게 되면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음에 아브라함이 뭐에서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라가 죽음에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들어가서 라고 하는 말씀으로 보아 아브라함은 당시 외출한 상태였고 차후에 아내의 임종소식을 듣고 달려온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아브라함은 사라의 임종을 지켜보지 못했습니다. 그는 눈을 감은 사라 앞에서 심히 통곡하며 울었습니다. 슬퍼하며 애통해 했다고 했습니다. 사람에게 가장 슬픈 것은 이별이고 이별 중에서도 가장 슬픈 이별은 또한 사별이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지금까지 수많은 고생을 해왔고 파란만장한 고난의 길을 걸어왔지만 사라를 잃어버린 슬픔보다 더 큰 슬픔은 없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아브라함은 사라의 삶을 돌이켜 생각하면서 아마 더 슬퍼했을 것입니다. 한번 그의 인생을 가만히 뒤돌아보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무작정 하란을 떠날 때 사라의 나이가 65세였습니다. 사람이든 동물이든 둥지를 트고 안식처를 마련하여 정착하고 싶은 것만이 본능이거늘 사라는 남편 때문에 보따리 하나 짊어지고 고향을 떠났고 쫓겨다니고 공포에 떨기도 하고 죽을 고비를 여러 차례 넘겼고 타인의 첩이 될 운명에 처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첩이었던 하갈 때문에 겪은 마음고생도 오죽했습니까? 하갈이 이스마엘을 낳은 후 그가 안방을 차지하기 위해서 사라를 홀대했던 일도 있었습니다.
이런 마음고생을 하며 남편 따라 방랑한 것이 어년 62년, 무려 62년 동안 사라는 모진 세월을 보내다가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사라의 인생은 파란만장하고 모진 세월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마음이 더 슬펐고 아팠을 것입니다. 이 못난 남편 때문에, 이 못난 남편 만나 호강 한번 받지 못하고 그런 모진 그러한 고통 속에 있다가 죽은 그와 같은 아내 사라를 생각했을 때 아브라함은 더 마음이 슬펐고 아팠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도 누군가에 다 한 번씩은 다 보낸 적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도 한번 그의 인생을 돌이켜보며 내 자신을 돌이켜볼 때 그러잖아요. 우리 부모는, 우리 어머니는 고생만 고생만 하다가 하다가 죽으셨다고, 돌아가셨다고, 내가 호강 한번 시켜드리지 못하고 돌아가셨다고 할 때 우리는 그 생각을 하게 되면 정말 마음이 더 괴롭고 고통스럽고 아팝니다. 그래도 살아있을 때 내가 몇 번씩 어머니에게 호강시키고 좋은 일도 하고 구경도 시키고 그런 생각이 떠오른다고 한다면 그나마 그래도 이로 가서 아픔이 덜한데, 그렇지 않을 때에는 정말 무척 마음이 더 아프죠. 아브라함은 임종도 지켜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 때문에 그 많은 모진 그와 같은 고생하다가 죽었음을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그의 마음은 고통스럽고 너무 많이 괴로웠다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런 생애 중 가장 큰 슬픔에 처했을 때 어떻게 행동한가를 보시기를 바랍니다. 3절에 보니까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나갔습니다. 일어나 나갔다고 말합니다. 죽은 사라의 시신 앞에서 아브라함이 얼마나 울었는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슬프다고 해서 슬퍼만 할 수 없었고 애통하다고 해서 애통해 하고만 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에게는요, 아내 사라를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미 고인이 된 아내를 안치하기 위하여 매장지를 구해야 할 과제가 남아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은 몸종을 씻겨서 될 일이 아니었고 아브라함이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앞에서 보게 되면 남편의 그와 같은 사고로 인해서 척추가 다쳐서 평생 누워 있어야만 하는 그와 같은 남편을 보면서 그도 한없이 오랫동안 울고 또 울은 그와 같은 아줌마의 그와 같은 생애 기록을 보아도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그가 깨닫는 순간이 막내 그 딸내미가 흐느껴 우는 것을 보고 그가 이제 내가 이대로 울고 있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그도 일어났던 것입니다. 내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 나만 의지하고 나만 바라보는 저 자식들을 위해서도 내가 무언가를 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 생각으로 그가 일어났습니다.
마찬가지 본문도 보게 되니까 아브라함도 동일합니다. 그가 슬프다고 해서 슬픔을 할 수 없었고 애통하다고 해서 애통하고만 할 수 있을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는 매장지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당시 아브라함은 한 평의 땅도 법적으로 소유하지 못했기 때문에 헷 족속으로부터 매장 허가를 받아야만 했거든요. 아브라함은 결국 헷 족속의 머리를 조아려 사정하여 매장 허가를 받았고 은 400세겔을 주고 막벨라 굴과 주변의 수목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 사라를 장사하였습니다. 바로 이 일을 하기 위해서 그는 슬픔을 머금고 벌떡 일어나야만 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잃은 아브라함에게 무슨 정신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아브라함은 슬픔 속에서도 자신이 몸과 마음을 추스렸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큰 슬픔을 당하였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슬프다고 울고만 있을 것입니까? 그것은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것은 안 됩니다. 슬픈 것이 사실이지만 슬프다고 마냥 울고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혹 지금 현재 큰 슬픔에 큰 절망에 빠져 있으십니까? 그래서 아무 소망도 의욕도 없이 한숨 짓고 있으신가요? 그러나 여러분, 지금 슬프다고 울고만 있을 때가 아닙니다. 절망이 왔다고 좌절하고만 있을 때가 아닙니다. 언제까지 울고 있을 것입니까? 언제까지 절망하고 있을 것입니까? 지금은 슬픔과 애통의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야 할 때입니다. 지금이 바로 용기가 필요할 때요, 소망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금실이 아주 좋은 젊은 부부가 있었습니다. 남편이 퇴근하면 아내는 따끈한 물을 준비해 두었다가 손수 발을 씻겨주고 남편 또한 아내를 끔찍이나 아껴주는 다복한 부부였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불의의 사고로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남편을 하루아침 잃어버린 여인은 삶의 의미와 잃어본 채 날마다 울고만 있었다고 합니다. 그녀의 집을 방문해 보니까 항상 밥상을 차려놓고 남편을 부르며 울고 있었다고 합니다. 남편이 당장이라도 방문을 열며 여보 하고 들어올 것만 같고 자기를 부를 것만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남편의 사진을 붙들고 울고 또 울고 그러다 결국 우울증에 빠지고 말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폐인이 되어가는 한 여인을 위하여 계속 가정 예배를 드리며 기도해 준 목사님이 계셨다고 합니다. 그녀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들어가고 천국의 소망이 자라고 성령의 은혜를 받으면서 그가 점점 밝고 소망 가득한 성도로 변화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간증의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슬플 때일수록 뭔가 할 일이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우리가 어떤 절망할수록 뭔가 내가 할 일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반드시 해야만 하는 일이 있습니다. 지금은 울고 있을 때가 아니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요, 하나님을 부를 때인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요, 고달픈 인생을 만날 수 있습니다. 삶의 의미가 없고 의욕이 상실될 때가 있고 희망은 간데없고 절망만 남을 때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그 자리를 박차고 우리 다 같이 일어나십시다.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며 우리가 무엇을 믿고 누구를 믿겠습니까? 시편 146편 3절에 보게 되면 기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무슨 얘기냐면 사람도 인생도 믿을 것이 못되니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믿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라고. 사도 바울에게도요, 복음 전도 하다가 아시아 지역에서 엄청난 고난을 당했습니다. 살 소망이 끊어질 정도로의 그와 같은 고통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러한 고통을 주셨던 하나님은 그와 같은 모든 것은 다 피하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라고 하는 그런 것을 깨닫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에게 그렇게 고난을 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기인들을 의지 말고 사람도 의지하지 말고 인생도 믿을 것이 못되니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그분만을 바라보고 믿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 우리 주님만 바라보고 의뢰하고 신뢰하고 믿는 그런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는 슬픔과 눈물 속에서 머무를 필요가 없으며 머물러 있어서도 안 됩니다. 모든 것을 떨쳐버리고 슬픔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정벌을 나설 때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향해 수없이 얘기한 건 뭐냐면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는 그 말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했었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족속을 보니까 거인들 것처럼 그리고 용맹스러운 장수들이 있으니 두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두려운 환경을 뛰어넘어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나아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담대하게 일어서서 전진했습니다. 그럴 때 그들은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을 잘 감당하고 승리케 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그들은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우리도 지금 일어서야 할 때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누구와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담대히 일어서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비로소 내 인생에 웃을 때가 올 것이고 기뻐 춤출 때가 올 것입니다. 여러분, 힘든 상황에 접해 있는 이때가 곧 우리가 기도할 때요, 우리가 곧 찬송할 때이며 주님을 부르며 일어서야 할 때입니다. 믿음의 용사답게 힘차게 일어나 슬픔의 환경을 믿음으로 뛰어넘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간단히 요약하면 우리에게 모든 것은 기한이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 그 기한은 반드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놓치면 그에 어떤 결과를 우리가 체험하거나 경험하거나 좋은 열매를 우리가 거둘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지금이 어려운 경제적 많은 시기적으로 힘든 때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박차고 일어나야 됩니다. 왜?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누구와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나아갈 때 이런 어려운 경제 속에서도 어려움 속에서도 힘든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그 모든 것에서 일어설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좋은 하나님의 열매를 우리가 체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일어나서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기이하신 그런 은혜를 경험하고 체험하는 우리 저와 우리 모든 성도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